두 건? 두 건 왜?
두건 좀 주세요.
야.
아니. 아, 또 이렇게 벗어났어.
뭐를?
오빠 또 잔소리해. 야, 내가 알아서 살 거야. 냅둬.
야, 냅다!
냅둬!
야.
어우, 야!
살살 얘기해.
아, 으.
구두 바로 갖고 왔어요.
자랑, 자랑.
잘해.
당연하지. 야, 안 컸어? 헐떡거리지 않았어?
어, 아니 두꺼운 스타킹 신으니까 괜찮더라고.
언니 우유 치즈케이크?
또 시켜?
후식 안 먹을 거야?
먹자. 야, 미수가 언니 이거 사천 원에 샀다?
언니야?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야 나는.
응?
미수가 너 이거 너 신발 빌려 신으려면 신어.
뭔데요?
언니 요즘 당근 되게 많이 하잖아.
응, 나 너무 많이 하던데?
어.
근데 언니는 크지. 언니는 이백삼십밖에 안 되잖아요.
아.
야, 이백삼십이면은 못 신어, 나.
아, 그래?
<laughs> 이백사, 아, 구두는 이백사십오.
신데렐라. 어.
아.
아, 신데렐라. 어. 너무 예쁘지 않니?
바람께 사라지다 하나, 우유 치즈케이크 하나.
이거. 이거 사천 원.
오, 괜찮다.
이게 사십오만 원짜리래.
나 이걸로 검은 색깔 있잖아.
이게 라뜨 하는 거 하여튼 뭐 되게 메이커래. 근데 신발 되게 편해.
어.
근데 너무 높지 않아요?
어, 높긴 하더라.
근데 나는 진짜 우리가, 우리가 결혼식 강의 말고 뭐 있니?
그냥 한 번씩 신으니까.
그치?
어, 한 번 신으니까. 내가 이거 출근하는 거 아니니까.
근데 이쁘다. 색깔 이쁘다.
예쁘지?
나중에 빌려야지.
예쁘지?
응.
그러니까 빌려 신으라고.
사십오? 어, 어, 오케이.
어. 뭐 사천 사천 사가지고 셋이 돌려 쓰는 거지. 돌림방 하는 거지 뭐.
아니, 오늘 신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
너무 예쁘지?
응, 어.
잘했지? 봐, 언니처럼 당근에도 이런 걸 하란 말이야. 그럼 개...
하란 말이야.
아유, 진짜 미쳤어, 이 새끼들 오늘. 미친 거야? 오늘 뭐, 뭐야? 미쳤냐 오늘? 이것들이
아, 오늘 머리를 너무 좋게 묶었어. 잘 잡히게.
미친 거야 오늘 다들?
아, 야, 안 주네.
어? 미숙이 신발 이쁘다.
야, 그분 계속 씻고 다녔다는 거니?
나도 이런 거 사고 싶다. 언니, 언니가 당근해라.
사.
내가 살게. <laughs> 언니가 사자.
아니 미수가 신곡도. 아, 언니 은사 아직 가방 줘봐. 언니가 안경을 뭐 했?
이제 물어보잖아.
응.
언니, 아니 언니 안경을 뭐 했냐면 삼천 원인데 너무 예- 언니가 갖고 싶었던 안경이었어.
음.
아, 저 콧물 먹을래?
<laughs> 미숙이가 저 뭐야?
나 두유인 줄 알았어.
이거야 얘들아, 봐봐. 이거 언니가 쓰고 싶었던 안경이야. 봐봐.
응?
이거. 이거.
어, 이쁘다.
예쁘지?
응.
삼천 원. 너무 예쁘지? 미수가 가면서 내가 이거 좀 받아가.
몇 시에 오라 그랬다고요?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
응.
혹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열 시? 아홉 시 반?
열 시 뭐 열 시나 아홉 시.
아홉 시 반이나.
아, 김용만은 안 뛰는구나.
열 시는 힘들까요? 열 시는 힘들까요?
겔게됨.
어디에 사시는 분인데요?
바로 저 장화?
바로.
어, 어, 어.
아, 진짜.
발곡역?
발곡역이면 나 예전 집이네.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응.
아니 안 되면요 가더라도 돼 월요일날 내일.
아니 내일 아, 아니. 아니 우선 물어봐 주세요.
어.
만약에 안 되면 내일 내가 해- 가져가 가져가도 되잖아.
뭐라는 거니?
내가 내일 가지러 가도 되잖아.
그러니까. 아 너무 예쁘잖아. 아 얘 들어왔네. 어 좋아.
불 꺼야지. 너 네, 네 걸로 저기 해봐야지. 블루투, 블루투스 연결해.
뭐 하는데?
마이크 마이크 노래방.
어.
내 건 연결돼 있어 이미.
해봐 그러면 언니 걸로. 노래방 해봐.
나 그, 나 그 오랜만에 그 노래 한번 불러볼게. 뭔데 이거?
또 뭐하냐 하더니 바로 또 마이크 잡는 거.
나 이거 틀어줄게.
나 잃어버린 우산.
잃어버린 우산이요?
음. 너희도 모르나?
네.
아 그럼 아는 노래 불러야지. 나 옛날 옛날 그 느낌 살리고 싶어. 아, 아, 안 나오는데?
언니한테 연결.
파워?
어!
Power on.
어. 아, 볼륨 좀 줄여봐. 음. 야, 볼륨 좀 줄여봐. 끄지 말고.
잃어버린 우산이요? 김희재 거요?
어. 누구야? 음악 들어봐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와. 더 소리 없 안 돼?
가사, 가사, 가사. 나 너무 옛날에 불렀어. 어.
이건 엠알이어서 가사가 없는데요?
아, 야.
기다려보세요.
나 너무 옛날 불러서 안 돼.
잃어버린 잃어버린 우산을 찾을게.
신기하다.
안개 비가 하얗게
오, 진짜 노래방 같아.
내리던 밤 그대 사는 작은 섬으로 나를 이끌던 날부터
처음 들어봐.
그대 내겐 단 하나 우산이 되었지만 지금 뱃속으로 걸어가는 나는 우산이 없어요.
노래 잘한다. 나는
켜요.
뭘 켜?
이젠 지나버린 이야기들이 내게 꿈결 같지만
아, 왜 팔로 노래해요?
하얀 종이 위에 그릴 수 있는 작은 사랑이여라.
우리 이모랑 노래 보는 것 같아.
잘하지 않니? 괜찮아?
잘하네.
불 좀 켜. 너무 어두워.
아, 지금 딱인데 분위기.
아, 화장실이라도 켜봐. 잊혀져간 그날. 나 진짜로 리얼하게 부른다. 예쁘게.
계속 그냥 리얼하게 하세요.
기억들이 다 어디가?
리얼하게 리얼하게 하라고 하고 우리 다른 일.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니 내게 우산이 돼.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닌데? 몰라?
여기인데 어디 갔어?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날이. 아, 시끄러워!
이 음인데?
아, 나 싫어. 안 올라가. 이젠 지나버린 이야기들이 내게 꿈결 같지만 하얀 종이 위에 그릴 수 있는 자 어딨어?
잘한다.
어머 사랑 어딨어? 이어라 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어떻게 가?
나나나나나나.
아,
나 다른 거 하고 싶어. 나 다른 거 하고 싶어. 잠깐 꺼봐. 이거 꺼봐. 이거 꺼봐. 언니 또 좋아하는 노래 있어.
와, 쉬지 않고 꼭 왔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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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끝까지 왔어.
꺼!
야, 무슨 노래 듣고 싶어 언니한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나 그, 난 듣고 싶다는
쌍 진짜.
나 지금 말할라 했는데 이문세 거.
어, 뭐. 와, 남자 거.
소녀?
어?
소녀?
소녀 말고 이문세 거 중에
붉은 노을?
아시더라.
똥 싸.
<gasps>
나 그거 그러면
옛사랑?
겁내 빨라.
아니 나 여자 거 해줘. 여자
깊은 밤 날아서?
나 여자 노래 잘 몰라.
당돌한여자.
아 좋죠. 가, 갑시다.
당돌한 여자 뭐야?
삠바람바 언니 십팔 번이죠.
누구 거야?
몰라요 그냥.
당돌한여자 몰라?
아유.
서주경?
나다 따다다다다다다.
야, 다다 없어.
자, 자,
다다 이거 없어.
소리 좀 키워봐.
그쵸, 그쵸.
더 키워봐.
이거 신예지.
아, <laughs> 저기서.
가사 줘요?
그럼요.
아, 이거 정도는 알아야지.
아 알죠. 혹시나 싶어.
어, 내가 말한 거 맞네. 뭐 일부러 그런 거 맞죠?
맞죠? 이거 아니에요. 이건 이부의 경고.
아, 이부의 거자. 아, 언니 여기 눈도 다 잘랐네. 바로 가겠다.
일부러 그러는 거 맞죠?
맞죠?
나에게 까다로운 건 맞죠?
여기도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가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가요.
그게 야 시작만 지워져.
아, 걔야 걔가 흔들면은 그걸로 넘, 넘어가.
관심 없는 듯한 그 눈빛. 하지만
그대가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아마
이런 날 당돌한가요?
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날 봐요. 야이 하고 말해요.
그대 난 그래서 그대 여자이고 몰라요.
나는 안돼 몰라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내가 다른 걸로 해볼게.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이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저거 뭐예요?
하!
좋았어. 자, 나 다 불렀어 이제.
유수이가 불러줘.
어, 유승 잘 부르잖아.
나는
나도 요즘 노래 부르고 싶다.
요즘 노래 안 돼, 우리.
애인이 없다는 거 맞죠?
일 점만 합시다, 우리.
겠죠?
혹시 숨겨둔 거 아니겠죠?
겠죠?
아니죠?
믿어요 그대의 말을. 애인 따위도 너무 싫어. 그대는 그게 맘에 들어.
들어 들어.
여자 말할 듯한 네 모습에 사실은 아무에게나 마음 주지 않는 그런 남자죠.
응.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일 분 안에 와야 되는구나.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야 날 봐요. 들빛만 속이지는 말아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아우. 다 했어.
연산이 해봐, 연산이.
난 노래가 없어.
아, 있어.
노래
노래가 없진 않아.
어, 나 그럼 비케이 러브 해도 돼?
어머, 처음 듣는다. 사람 이름 아니겠지?
그러니까.
터보 터보 터보도 있잖아. 아, 터보도 있었어. 아, 뭐야?
뭐야 이거 이 노래?
축구 노래야?
아, 이거 저거야. 빅뱅.
아, 이거 이거 뱅뱅뱅. 아, 목 아파.
나 이 노래. 나 이 노래밖에 몰라.
이거 뭔데?
이 랩을 한다고?
엠씨 스나이퍼 노래.
엠씨 스나이퍼 노래라고요?
이쪽으로 와서
네?
엠씨 왜?
<laughs> 너 다 따지대라. <laughs> 난 반응을 못하겠는데 무슨 노래인지 몰라서?
친구와 헤어진 날
이거 옛날
아, 씨.
친구에게 먼저 연락한다.
싸이월드 노래.
진짜.
말 알고 있어. 너를 생각하고 지금 떠나게 했어.
와, 나 싸이월드 텐데 왜 몰라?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난 너를 이해해야만 했어. 그래 돌아가야만 했어.
이게 누구 노래라고?
이제 내 자신이 지쳤어.
비케이 노래. 아, 아니, 얘는 비케이 러브는 이 제목이고
너를 자신이 없어. 그래 급박하게 너의 등을 돌려 도망가려 하는 내 자신이 너무 싫어. 하지만 나는 너무 늦게 알아버린 거야.
아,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걸 알았을 때. 하지만 그때는 늦었어.
아,
그래서 내가 안 한다 했잖아. 내가 이 노래밖에 모른다고.
이게 뭐야 이게?
씨씨엠 불러.
아, 그럼 내가 불렀어야지.
라고 생각했던 내가 어리석었어. 어, 음을 못 맞추겠네. 널 몰랐던 거 이제야 늦게나마 남게 남았던 거야.
아, 그만해.
이 모든 게 이제 일 분 십 초 했어.
아, 뭐 계속 랩이야?
오직 너 하나뿐이었다는 거. 그대 이거 하나만은 알아줬으면 해.
아니, 중간에 노래 나와, 멜로디.
나만 너를 사랑해줄 사람 없다는 걸.
아, 그래?
이 모든 게 너의 변명으로 지내겠지. 하지만 내 사랑은 오직 하나 너뿐이었다는 거. 그대 이거 하나만은 알아줬으면 해.
아, 그만해.
나도 힘들어.
돌아서는 내 모습 바라보는 내게 더 이상의 슬픔은
와, 처음 들어본데? 어.
비나가 나왔다.
없어.
없어.
끝이 내 사랑을 놓지 못해. 슬픔에 울지 못해. 베이비 제발. 아, 나 이거랑 윤동현 노래. 아, 힘들어.
우와, 사십 초에 올라왔어.
누가?
김동현이 삼십구 점 육육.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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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웃음에 젖은 내 친구의 처진 목소리.
재미없으니까 꺼. 분위기 꺼지니까 좀 분위기 처지니까 끄라고.
친구부터 어긋나버린 사랑에게 친구의 아픔을 이해 못할 슬픔을 나에게 힘겨워서
기다려봐. 불러본다 노래.
불렀어.
진정 네가 사랑했던 그때까지 위해 많은 시간.
둥둥둥둥. 아, 둥.
네.
둥둥두루둥.
네.
야, 나도. 그만해.
앉아서 먹어. 나 줄게.
불 켜.
오, 짧다.
불 켜라. 불 켜.
짠다. 내가 노래 불러줄게.
언니 올려.
그냥 와.
참 쉬운 건가 봐.
마늘 좋아하지?
저쪽 가서 할래? 나 더워서
차갑기만 사랑.
나 더워서 너 거기서 할래?
내 맘 다가오는 걸 알지 못하나.
시끄러.
싶은 내 사랑
불 꺼.
제가 갖고 있어 원래.
사랑했나봐.
둘 다 제가 갖고 있어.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후회하나봐.
아, 시끄러.
일단 초대.
파워 up.
너무하네.
나 다 했다 이거지?
<laughs> 나 두 개 하는 거 다 했어.
응, 나 다 했다.
이제부터 씨씨엠이야. 이제부터 씨씨엠 싸움이야. 야, 터보대는 불 됐다.
하늘을 봐.
하얗게 눈이 내려와 하얀 눈이 나비가 날아다니는 하얀
한방요리 이건 틀었다.
미쳤나 이게? 진짜. 야.
트로트 노래라고?
아니, 내가 아니 뻥, 뻥 스타일이라는 거지.
한방요리 나비가 날아.
나비가
넌 하지 마. 너도 못했잖아.
따라한 거야? 뭘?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 봐.
우와.
봐.
이, 이 사람은 무슨 선수야?
얘는 유도.
이거 빨리. 누가?
유도?
못해봐.
동계, 동계 스케이트.
아.
우와, 나 유도인 줄 알았네.
저 미안한데 꺼줄래? 아니, 꺼줄래?
다리.
동생 없는데 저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못 바꿔본 것처럼?
진짜 센터 빠져.
오, 진짜 파래졌어.
자기가 먹고 싶다는 거 먹어.
나 워리어는 내 거야. 나 코엔코에.
한 번 뛰었는데 뭘 울렁해.
두 번이야, 두 번.